여러분, 안녕하세요. 남성 트로트 가수가 화장품 모델이 된다고? 그 순간 업계 전체가 술렁였습니다. 그리고 주인공은 다름 아닌 미스터트롯3 최종 우승자 김용빈. 클리오가 10억 원을 투자해 그를 모델로 영입했다는 소식은 단순한 광고 계약을 넘어 지금 트로트 스타의 위상이 얼마나 달라졌는지를 보여주는 사건이었습니다. 하지만 더 놀라운 건 그 뒤에 있습니다. 김용빈을 향한 러브콜은 클리오만이 아니었다는 것. 패션, 식품, 금융, IT, 업계를 막론하고 수많은 브랜드들이 한 목소리로 말합니다. 우리가 찾던 이미지가 바로 김용빈입니다. 도대체 무엇이 이 조용하고 단정한 트로트 가수를 광고 시장의 블루칩으로 만든 걸까요? 정말 그의 매력은 10억 원 이상의 가치를 가진 걸까요? 혹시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큰 변화가 대중문화 속에서 조용히 일어나고 있는 건 아닐까요? 이 기사에서는 단순한 계약 발표를 넘어 클리오가 왜 그를 선택했는지, 김용빈의 브랜드 가치가 어떻게 형성되고 있는지, 그리고 지금 이 순간 그를 둘러싼 시장의 움직임은 어떤 파장을 예고하는지 하나하나 파헤쳐 보겠습니다. 트로트 스타에서 광고계의 얼굴로 김용빈, 지금 그의 시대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남성 트로트 가수가 화장품 모델이 된다고? 그 순간 업계 전체가 술렁였습니다. 그리고 주인공은 다름 아닌 미스터트롯3 최종 우승자 김용빈. 클리오가 10억 원을 투자해 그를 모델로 영입했다는 소식은 단순한 광고 계약을 넘어 지금 트로트 스타의 위상이 얼마나 달라졌는지를 보여주는 사건이었습니다. 하지만 더 놀라운 건 그 뒤에 있습니다. 김용빈을 향한 러브콜은 클리오만이 아니었다는 것. 패션, 식품, 금융, IT, 업계를 막론하고 수많은 브랜드들이 한 목소리로 말합니다. 우리가 찾던 이미지가 바로 김용빈입니다. 이 기사에서는 클리오가 왜 김용빈을 택했는지, 그 상징성과 시장 파괴력, 그리고 앞으로의 광고 지형도까지 전격 분석합니다. 1. 클리오의 파격, 왜 김용빈인가? 클리오는 트렌디하고 과감한 마케팅으로 유명한 브랜드입니다. 기존에는 아이돌이나 여배우 중심으로 모델을 기용해왔습니다. 예를 들어 아이유, 에스파 윈터 등이 대표적입니다. 그런데 그런 클리오가 남성 트로트 가수를 전면 모델로 기용한다는 것은 그 자체로 업계의 패러다임 전환을 의미합니다.
클리오 마케팅팀 관계자는 다음과 같이 밝혔습니다. 김용빈은 신선한 이미지, 대중성과 진정성을 모두 갖춘 인물입니다. 전 연령대에게 호감도를 형성할 수 있는 매우 드문 케이스죠. 특히 그는 클래식함과 트렌디함이 공존하는 얼굴로 화장품 브랜드가 꿈꾸는 세대 간 통합형 모델로서 최적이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2. 10억 원의 상징성, 단순한 광고비가 아니다. 광고업계에서 10억 원은 신인이나 트로트 가수에게는 이례적인 금액입니다. 이는 클리오가 김용빈을 단순한 단기 모델이 아닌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함께 구축할 파트너로 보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이 계약에는 다음과 같은 항목이 포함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1년 전속 모델 계약, 온 오프라인 통합 캠페인 참여, 브랜드 신규 라인 론칭 영상 메인 출연, 글로벌 화보 촬영, 일본 동남아 타깃. 또한 내부 정보에 따르면 클리오는 이번 캠페인에 마케팅 예산 총 50억 원 이상을 배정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는 단순히 제품을 알리는 수준을 넘어 김용빈이라는 콘텐츠를 통해 브랜드 정체성을 재구성하려는 전략입니다. 3. 광고 모델로서의 경쟁력, 김용빈만의 5가지 무기. 1. 신뢰 이미지 불필요한 논란이나 부정적 이슈가 없고 꾸준한 인성과 태도로 사랑받음 점이 이야기가 있는 인물 무명에서 5승까지 서사가 감정이입을 유도함. 점3 다세대 호감도 중장년층뿐 아니라 20에서 30대 여성 팬까지 폭넓은 지지층 확보. 점사 감각 있는 비주얼 광고와 화보에서 세련된 연출이 가능한 얼굴과 분위기. 5 SNS 파급력 팬덤의 확산력, 바이럴 효과, 소비로의 전환까지 연결되는 강력한 구조. 실제로 김용빈의 캠페인 론칭 영상은 SNS 실시간 트렌드 1위, 유튜브 뷰티 광고 중 조회수 1위를 기록했고, 해당 제품은 출시 일주일 만에 온라인몰에서 80% 이상 판매되는 성과를 올렸습니다. 4. 광고 시장이 바라보는 김용빈, 왜 지금일까? 트로트 시장은 여전히 중장년층 위 전유물로 인식되곤 하지만 김용빈은 이 고정관념을 무너뜨렸습니다. 그는 음악을 넘어서 이미지, 성격, 콘텐츠까지 현대적 감각으로 리브랜딩한 첫 번째 트로트 스타입니다. 광고 전문가 박태균 이사는 말합니다. 김용빈은 트로트 가수이지만 동시에 시대를 초월하는 인물이에요. 브랜드는 그 안에서 안전함과 신선함을 동시에 얻습니다. 이 말처럼 클리오뿐 아니라 뷰티, 푸드, IT 기업들까지 김용빈을 통해 다세대 소비자의 감정 접점을 공략하려는 움직임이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5. 팬덤과의 연결이 만들어낸 시너지. 클리오가 김용빈을 선택한 데 있어 팬덤의 정서적 소비력도 큰 역할을 했습니다. 팬들 중심으로 김용빈 에디션 화장품 공동 구매 캠페인 자발적 전개, SNS 해시태그 챌린지 진행 오른쪽 화살표 인스타그램 15만 건 이상 확산, 오프라인 매장 방문 인증 이벤트 진행 시 대기줄 발생. 이는 단순한 팬심을 넘어서 브랜드 충성도 전환의 실증 사례로 광고주들에게는 결정적인 설득 요소로 작용합니다. 6. 해외 반응, K-트로트 모델의 글로벌 가능성. 이번 계약을 통해 클리오는 김용빈을 일본, 동남아 시장에도 투입할 계획입니다. 특히 일본에서는 트로트와 엔카의 접점, 동남아에서는 한국 콘텐츠의 부드러운 진입점으로 김용빈의 이미지가 이상적이라는 평가입니다. 현재 태국과 대만에서는 클리오X 김용빈 영상이 해외 SNS 광고 영상 1위를 기록 중이며, 일본의 경우 론칭 전부터 팬들이 자막 번역본을 공유하며 홍보에 나서고 있습니다. 7. 향후 전망, 김용빈의 브랜드 연계 확장 가능성. 김용빈의 다음 광고는 무엇일까? 업계에선 다음과 같은 카테고리가 거론되고 있습니다. 건강기능식품, 신뢰감과 깨끗한 이미지로 타겟팅 적합. 가전, 리빙 브랜드, 안정적인 가정적 이미지 부각 가능. 패션 브랜드, 세련된 비주얼을 활용한 남성복 캠페인 가능. 금융, 보험업계, 진중한 신뢰형 광고 톤에 적합. 이처럼 김용빈은 단순한 광고주 모델 관계를 넘어서 브랜드와 감정을 나누는 연결고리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김용빈, 트로트 스타에서 광고 현상으로. 클리오의 선택은 단순한 연예인 모델 계약이 아니라 산업 전반에 던지는 메시지입니다. 브랜드는 트렌드보다 신뢰를 선택했고 그 신뢰의 이름은 김용빈이었다. 김용빈은 이제 무대 위 가수가 아닙니다. 그는 제품을 이야기하고 소비자를 설득하며 감성을 전달하는 현상입니다. 그리고 이 흐름은 아직 시작에 불과합니다. 광고 시장은 지금 김용빈이라는 이름 앞에 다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다음 모델도 김용빈처럼 진정성 있는 사람인가요?